안녕하세요, 주니온입니다. 누워서 보는 알고리즘 열 번째 시간에는 삼각형의 최단 경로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LeetCode 백이십 번에 보면 트라이앵글 문제, 삼각형의 배열을 줄 테니까 최상단에서 최하단까지 최단 경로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 이동은 어, 아래와 오른쪽만 가능합니다. 이렇게 어, 이 차원 배열을 받아서 최단 경로합을 출력하면 됩니다. 이런 경로가 주어졌을 때는 이, 삼, 오, 이를 통해서 최단 경로가 어, 십일이라는 게 이제 정답입니다. 이런 이제 최소값을 어떻게 찾을 것이냐, 어, 이런 문제인데요. 어, 제가 아무거나 물어보살 어, 분할정복법과 동적계획법의 차이가 궁금하다고 라는 영상에 이런 그림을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걸 먼저 보고 오시면 좋습니다. 어, 분할정복, divide and conquer를 할 때는 overlapping subproblem, 중복 부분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때 우리가 memoization, top-down 방식으로 어, 해결하는 방법, 그 다음에 tabulation, 어, bottom-up 방식으로 해결하는 이런 dynamic programming 방법을 이용할 수가 있다고 했습니다. 이 단계를 그대로 제가 어, 이 문제에 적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divide and conquer로 재귀함수를 한번 풀어보고, 그 다음에 동적계획법으로 memoization으로 해서 중복 부분 문제를 해결하고, 그걸 가지고 tabulation으로 어, bottom-up 방식으로 for loop로 한번 구현해 보게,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삼각형 T를 어, 이 차원 배열로 생각을 하면 n이 사일 때 이렇게 row가 영, 일, 이, 삼, 칼럼이 영, 일, 이, 삼인 이 배열에 이렇게 삼각형이 저장되겠죠, 그죠? 그러면 임의의 셀 T row 칼럼은 어, T row 플러스 일 칼럼, T row 플러스 일 칼럼 플러스 일, 이 바로 아래하고 바로 아래 오른쪽 삼각형으로 하면은 이제 왼쪽 오른쪽이지만, 자, 요런 값들에 의해서 얘를 결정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를 cost C row라고 칼럼이라고 정의하고, 얘를 C row 플러스 일 칼럼, C row 플러스 일 칼럼 플러스 일이라고 하면 요런 재귀 관계가 나오죠. 만약에 C row 칼럼은 요 T 값하고 요 둘 중에서 작은 값인데, 이 둘 중에서 작은 값은 어, 계산해 경로를 계산한 이 C row 플러스 일 칼럼, C row 플러스 일 칼럼 플러스 일 중에서 작은 값하고 얘하고 더, 더해서 저장하면 되죠. 그죠? 그렇게 되면 이제 씨엔 만약에 이제 마지막까지 삼각형을 벗어났다. 그러면 이제 값, 경로 값은 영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이렇게 재귀관계를 구했기 때문에 요 재귀관계를 우리가 이해를 했으면 음, 요걸 그대로 그냥 재귀함수로 구현하면 됩니다. 그죠? row가 영, n일 때 return 제로하고 triangle row column에서 재귀 호출한 요 두 개를 두 개 중에서 작은 값을 더한다. 이러면 이제 그 솔루션이 다 됐는데, 자, 얘는 이렇게 이제 재귀관계도를 그려보면 요거 같은 경우에는 요렇게 호출하고 요렇게 호출했는데 얘가 또 다시 두 번씩이나 이렇게 재귀 호출을 하면 중복 부분 문제가 발생을 하고 요 코드를 그대로 LeetCode에 제출하면 시간 초과가 뜹니다. 그래서 그러면 중복 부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거냐? 첫 번째, memoization. Memoization은 요 재귀 구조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요 cost라는 배열에다가 최소값, 이 문제는 보니까 마이너스 십의 사승이 최소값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마이너스 십의 사승 마이너스 일 하면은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죠. 그죠? 이 최소값을 초기화 해놓고 난 다음에 만약에 이 cost row column이 최소값이면 요 재귀관계를 이용해서 구한 요 최소값을 이 cost row column에 저장해 놓자는 거죠. 그러면 다음에 왔을 때는 요게 false가 되니까 그냥 바로 cost row column을 return해 주기 때문에 재귀 그 중복되는 재귀 호출은 다 제거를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이런 기법을 memoization이라고 하는 거죠. 자, 이렇게 트라이앵글이 있고 cost가 있다고 하면 이 트라이앵글을 가지고 이제 solve가 쭉 호출하다가 이제 여기서 어, 영을 return하겠죠. 얘는 이제 이렇게 재귀 호출하면 둘 다 영을 return하니까 자기 자신이 되겠죠. 즉 사가 됩니다. 그죠? 얘가 그대로 사가 되죠. 그 다음에 어, 얘를 호출하면 얘가 이제 그대로 일이 되죠. 그죠? 근데 이제 얘가 사와 일을 return했기 때문에 얘는 육하고 여기서 육하고 이 둘 중에서 작은 값 일하고를 더해서 칠이 됐죠. 아이고. 그 다음에 얘를 호출하면 음, 다시 solve 삼, 일을 가는데 얘는 이미 그 계산이 됐기 때문에 하위 호출은 안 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가면 이제 팔이 그대로 이렇게 오는 거고, 얘가 return이 되면 이제 일과 팔을 return했기 때문에 그 중에서 작은 일과 요 오 값을 더해 가지고 오 더하기 일은 육이 되죠. 그죠? 그리고 얘가 return 되면 이제 삼하고 더 작은 값 더해서 육 더하기 삼 해서 구가 됩니다. 그죠? 더 작은 값이 육이니까. 자, 그리고 이제 이렇게 구까지 결정되고 다시 solve 일, 이를 호출하면 얘는 이미 호, 계산이 됐기 때문에 바로 return 해주고, 그 다음에 얘는 또 다시 재귀 호출을 하는데 얘도 바로 return 되고 이제 얘를 계산하면 삼이 되죠. 그죠? 그리고 이제 return 하면은 계산해서 팔하고 삼하고 작은 요 삼하고 더한 칠하고 삼하고 더한 칠 더하기 삼에서 십이 되는 과정이고, 그리고 다시 어, 육, 육하고 더해서 십이 되고, 그리고 최종적으로는 구하고 이하고 더해서 어, 이 더하기 구는 십일이 되죠. 자, 이렇게 이제 memoization을 사용하게 되면 이 테이블에서 이미 계산된 값들은 다시 계산하지 않도록 해서 어, 중복 부분 문제를 해결해서 결국은 최종 답을 찾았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풀었다면 이번에는 tabulation, 즉 그 bottom-up 방식으로 거꾸로 올라가서 풀면 되겠죠. 그죠? 우리가 방금 했는 걸 보니까 굳이 재귀 호출 안 해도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면, 자, row가 어, 엔 마이너스 이에서 어, 영이 될 때까지 감소시키면서 칼럼이 어, 영에서 어, row, row의 길이만큼 이 triangle row 칼럼을 요 두 개 중에서 row 플러스 일 칼럼, row 플러스 일 칼럼 플러스 일 두 개 중에서 작은 값을 더해 나가면 되죠. 왜냐하면 이미 얘는 트라이앵글에 계산되어 있기 때문에. 물론 이거를 이제 cost라는 별도의 배열을 쓰면 좋은데 귀찮아서 그냥 트라이앵글을 재사용한 겁니다. 자, 그래서 얘는 이미 계산되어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위로 가면 영, 영이니까. 그래서 어, 여기서 출발하자는 거죠. 그러면 이제 n equal 사니까 row가 엔 마이너스 이, 즉 어, 엔 마이너스 이니까 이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죠? 그리고 칼럼은 영부터 이, 이니까 어, 저 이까지. 자, 그러면 음, 요 두 개 값은 이미 계산, 요까지는 이미 계산되어 있으니까 어, 얘는 이제 바로 계산하면 되죠. 그죠? 자기 자신하고 더하면 됩니다. 그죠? 육 더하기 일에서 칠, 칠이 됐습니다. 얘는 일, 그, 오 더하기 일에서 육이 됐고, 얘는 삼 더하기 칠에서 십이 됐습니다. 그리고 둘 중에서 작은 거 삼 더하기 육 하면 이제 구가 되고, 그 다음에 어, 육 더하기 사 하면 십이 되죠. 그죠? 그리고 이 더하기 구 하면 십일이 되죠. 그러면은 이제 최종적으로 십일이 답이 됩니다. 자, 이렇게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으로 풀면 어, 보시다시피 굉장히 효율적으로 어, for loop로 풀 수 있기 때문에 어, 속도 측면에서는 거의 어, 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만약에 최단 경로합을 구성하는 경로를 출력하라 이렇게 하면은 음, 별도의 삼각형 배열을 사용해서 선택한 방향을 기록해 둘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얘, 얘를 선택할 때는 어, 바로 밑에서, 얘를 선택할 때는 오른쪽에서, 얘를 선택할 때는 바로 밑에서 이렇게 기록을 해놓으면 영과 일을 이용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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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요게 최단 경로합이다. 이렇게 어, 별도의 테이블을 이용해서 어, 이 cost라는 optimization 최저값을 찾는 어, 그 기록을 path를 기록해 두는 거죠. 이런 게 이제 다이나믹 프로그래밍에서는 아주 일반적인 방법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간 복잡도 문제도 고민해 볼 필요가 있는데, 만약에 우리가 cost 배열을 사용을 해야 된다면, 별도의 배열로 사용해야 된다면, 우리 저는 이제 트라이앵글이라는 거를 재사용했기 때문에 그 상관이 없는데, 이 cost 배열을 전부 사용할 필요가 있을까요? 이차원 배열이 아니고 그냥 일차원 배열, 이 n의 일차원 배열로도 충분히 구현이 가능합니다. 고민해 보시고요. 그 다음에 최단 경로를 구성하는 경로 개수 출력하라고 하면 어떻게 할까요? 여러 개가 있을게. 앞에 여기서 영, 일인데 만약에 이가 되면 얘는 얘하고 얘하고 값이 같아서 이쪽으로도 갈 수 있고 이쪽으로도 갈 수 있다는 걸 기록해 두는 거죠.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몇 개가 되든 어, 개수나 모든 경로 path 길이를 다 출력하라고 해도 출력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 이 삼각형의 최단 경로 합 문제, 요 문제를 가지고 어, 이렇게 단계별로 쭉 그 풀어서 솔루션을 만들어 보시면 분할정복법과 동적계획법에 관련된 음, 대부분의 코테 문제는 아마 쉽게 풀리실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